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오 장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로 황무지와 놀라움이 되게 할지라.
내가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끝날에 칼의 권능에 그들을 붙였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으로 놀라움과 황무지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세일산으로 놀라움과 황무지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너로 영원히 황무케 하여 내 성읍들에 다시는 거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이 두 땅은 다 내게로 돌아와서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국문할 때에 그들로 나를 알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성읍들을 대적하여 너로 그들을 황무하였으니 네게 갇혀서 성읍들을 떠나고 그 건물을 멸하며 나 여호와가 그들을 알리라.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온 땅이 즐거워하고
같이 봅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무함을 인하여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로 황무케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무하리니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에스겔 삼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세일산 곧 에돔 족속이 황폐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에서와 야곱 쌍둥이 형제를 낳았습니다. 에서는 장자입니다. 혈통상 축복의 계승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소원이나 간절함이 없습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쉽게 팔아버린 망령된 사람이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이기에 자신이 축복의 계승자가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달랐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빼앗긴 장자의 명분으로 인해 간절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축복의 계승자가 될 수 있을까? 야곱의 어떤 이 야비한 인간성을 제외하더라도 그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결국 팥죽 한 그릇이 매개가 되어 한 사람은 장자권을 팔고 한 사람은 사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야곱이었습니다. 야곱이 축복의 계승자가 된 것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죠. 에서는 이 상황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야곱에 대한 야곱에 대해 분노했고 에서의 후손들은 대를 이어 이스라엘을 증오했습니다. 그들의 태도에 하나님은 에돔 세일산을 대적하셨고 그것을 심판하여 황무지와 놀라움이 되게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들의 어떤 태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걸까요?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끝때에 칼의 권능에 그들을 붙였도다. 아멘. 그들은 계속하여 한을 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대하여 적의를 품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마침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것을 보지만 에돔은 돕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속으로 기뻐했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그것을 보지만 오히려 에돔은 통쾌했고 즐거워합니다. 물론 에돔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편에 서서 직접적으로 도와 동족을 무너뜨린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칼의 권능에 그들을 붙였도다. 동포를 돕지 않은 죄, 마음의 한을 깊이 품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동족을 외면한 것을 하나님은 죄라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에돔에 대해 예언하고 있는 오바댜서에서는 에돔의 교만을 이렇게 지적합니다. 오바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바위 틈에 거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중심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겠느냐 하니 너희 중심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그들은 자신의 교만을 따라 행하며 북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남유다 족속을 내치며 피 흘리기를 즐기는 동시에 포로로 끌려간 두 민족과 두 땅을 안타까워하기보다는 모두 그 땅이 자기의 땅이라고, 이 민족들도 다 제 것이라고 스스로 선포합니다. 십 절 말씀이죠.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이 두 땅은 다 내게로 돌아와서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그렇게 믿었던 동족이, 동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이야기를 들은 그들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포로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동족이라고 하는 에돔이 그 땅을 자기의 땅이라고, 그 민족은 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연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탄성이 쏟아졌겠죠. 하나님의 영광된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조롱거리가 되며 바벨론과 에돔의 칼에 약속의 땅이 폐허가 된 지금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도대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여호와 삼마입니다. 바로 거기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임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착한 사람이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유 없이 핍박을 받으며 멸시와 조롱에 고난을 당해야만 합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눈을 지으신 하나님이시라면 저들의 교만함을 보시고, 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라면 저들의 조롱과 악독한 말을 듣고 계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을 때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거기에 내가 있다. 여호와 삼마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다 들으셨답니다. 그분이 바로 여호와 삼마입니다. 그 주님이 지금 바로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지금도 여기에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고 순간의 육적인 필요에 따라 영적인 권리와 축복을 팔아넘긴 에돔 족속들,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거기 계신 것을 잊고 교만하여 경거망동하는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며 너를 국문할 때에 그들로 나를 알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이십니다. 지금 여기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삶의 현장, 수고의 자리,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섬김과 봉사의 터전, 그 모든 곳에 그 하나님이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렇게 말을 하죠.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다. 죄악이 가리워 그분을 우리가 보지 못할 뿐이고 하나님의 때는 따로 있기에 그분이 그것을 기다리고 계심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정확하십니다. 지금 여기 내 삶의 모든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호흡하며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절망할 이유 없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으로 시작하는 이 찬양의 삼 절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여호와 삼마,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으면 초막이나 궁궐이나 어느 곳에 있든 우리는 하늘나라를 누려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그 함께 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나아감으로 머문 모든 곳에서 하늘나라를 누려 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